공모주 상장 첫날 팔아야 할 신호 다섯 가지.
공모주 청약에 당첨되면 상장 첫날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여기서 판단을 미뤘다가 결국 손실로 끝난 경험이 있을 겁니다. 언제는 수십만 원대 수익이 이틀 뒤 손실로 바뀌고 언제는 한 달을 버티다 반토막이 되는 거죠. 오늘은 제 투자 경험에서 나온 다섯 가지 신호를 알려드릴 텐데 이 신호들을 잡으면 상장 첫날 매도 타이밍을 훨씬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. 신호 일 번. 시초가가 과하게 높게 형성됐지만 초반 오백십 분 내 추가 상승이 없는 경우입니다. 상장하자마자 시초가가 공모가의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, 심하면 더 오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이게 형성되고 난 뒤 오 분, 십 분이 지나는 동안 움직임이 없거든요. 횡보 또는 약간씩 내려가는 흐름을 보입니다. 이건 공급과 수요의 관점에서 보면 초반 수익 실현 매도세가 이미 나왔다는 뜻입니다. 즉 급등의 에너지가 떨어졌다는 신호인 거죠. 많은 분들이 아직 이 시간밖에 안 됐는데 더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상장 첫날은 기관, 대량 매매 투자자들이 움직이는 시간이고 여기서 추가 상승이 없다는 건 주요 플레이어들이 이미 전략을 완료했다는 의미입니다. 신호 이 번. 시초가 이후 거래량이 빠르게 줄어드는 흐름입니다. 상장 직후 처음 십오 분, 삼십 분은 엄청난 거래량이 나옵니다. 사람들이 몰려서 사고팔고 이 과정에서 가격이 급등하는 거죠. 그런데 일 시간, 이 시간이 지나면서 거래량이 뚝 떨어진다면 이건 새로운 수요가 들어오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건 이 가격대에서 사려는 사람이 없다는 신호거든요. 거래량 없이는 가격도 결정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다음부턴 매도자들만 기다리고 있다는 뜻이 될 수 있어요. 여기서 착각하는 게 조용하다는 건 하락 전 고요함이고 곧 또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건데 거래량이 줄어든 시점에 추가 상승 없이 있으면 그건 조용함이 아니라 매각 신호입니다. 신호 삼 번. 기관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낮은 공모주에서 장 초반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모습입니다. 공모주를 상장시킬 때 기관 투자자들이 저희는 이 주식을 이 정도 기간 동안 안 팔겠습니다 라고 약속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걸 의무 보유 확약이라고 하는데 이 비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라면 기관들이 많이 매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장을 켠 뒤 일 시간 안에 대량의 매도 물량이 나타난다면 기관들이 이미 정산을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. 이들이 매도하는 이유는 손실을 보기 위해서가 아니라 계획된 수익 실현이거든요. 전문 기관들이 나가고 있는데 개인이 남아서 기다리는 건 위험합니다. 신호 사 번. 상장 직후 프로그램 매도와 대량 매도가 반복적으로 출현하는 경우입니다.
프로그램 매도란 특정 조건을 미리 정해놓고 자동으로 대량을 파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시초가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이 정도 물량을 판다는 식으로 말이죠. 상장 직후 가격이 올라가다가 갑자기 벽처럼 팔리는 구간이 보이면 그게 프로그램 매도입니다. 그리고 이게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된다면 기관 또는 대형 투자자들의 사전 계획된 매도 전략이 작동 중이라는 뜻입니다. 이 현상이 보일 땐 추세가 이미 결정됐다고 봐야 합니다. 신호 오 번. 따상 기대, 더 갈 것 같다는 느낌 등 근거 없는 기대감만 남아있을 때입니다. 따상이라는 건 공모가에서 상장 가격이 이 배 이상 오르는 경우를 말합니다. 이 기대감만으로 몇 시간을 버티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어제 그 공모주처럼 또 오를 수 있지 않을까? 뉴스에서 좋은 소식이 있었으니 더 오를 거야, 친구가 계속 간다고 했어. 하지만 이 모든 게 과거 사례나 느낌, 다른 사람 말입니다. 지금 이 주식이 왜 올라야 하는지 객관적인 이유를 댈 수 없다면? 그건 투자 판단이 아니라 도박입니다. 상장 첫날은 가장 뜨거운 열기로 가득한 시간이기 때문에 논리 없는 기대감만으로는 절대 버틸 수 없습니다. 다섯 가지 신호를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는 추가 상승 없이 움직임이 멈추는 모습, 두 번째는 거래량 급감, 세 번째는 기관의 매도 물량이 나타나는 것, 네 번째는 반복적인 프로그램 매도, 다섯 번째는 근거 없는 기대감만 남아있을 때입니다. 공모주 투자는 장기 보유 투자와는 완전히 다릅니다. 공모주는 상장 첫날이 절정입니다. 이 절정에서 수익을 실현하는 건 욕심이 아니라 전략입니다. 더 오를 수도 있겠지라는 생각보다 지금 여기서 내 수익을 지키는 게 맞다는 판단이 더 중요합니다. 매도를 하면 다음 공모주가 또 나오니까요. 그럼 여러분은 어떤 신호에서 공모주를 못 팔고 손실을 경험하셨나요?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공모주 청약 당첨 확률을 높이는 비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